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무엇일까요? 각 나라별로 취향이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은 비빔밥, 불고기, 김치 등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비빔밥은 채소, 고추장 함께 섞어 먹는 음식으로 매콤한 맛과 건강에 좋은 재료들이 풍부하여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음식인 불고기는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달구어 달콤한 소스로 먹는 요리로 육즙이 풍부하고 맛있어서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국민 음식이라고 불리는 김치는 발효된 배추를 간장과 고춧가루로 만든 양념에 넣어 매운맛이 일품이라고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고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영양가가 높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 음식을 한번 먹은 외국인들은 맛에 빠져들어 한국 음식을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보며 한국의 문화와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는 것도 한국 음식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이유 중 하나일 것입니다.